지난 토요일 보흥에서 유리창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참석하지 못한 분들을 위해서 짧게나마 영상으로 메시지를 남겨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가장 많이 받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서두에 먼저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유리창 청소로 돈을 많이 벌 수 있나요? 혹은 유리창 청소가 앞으로 비전이 있나요? 라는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만약 본인이 유튜브에서 1층 상가 유리를 닦으면서 웨그테일 하나 들고 한 달에 목표한 금액을 벌고 싶다고 한다면 저는 솔직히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현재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시장은 아파트 외창에 대한 수요와 그 다음에 프리미엄 전기청소에 대한 시장은 계속해서 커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입주 청소를 하시는 분이 외창을 배우신다거나 소파 매트리스 혹은 가정집 에어컨을 하시는 분들이 아파트 외창을 배우시는 것, 이런 것들은 저는 무조건 찬성입니다. 그리고 전기 청소하시는 분들이 유리창을 배우셔서 본인들이 전기 청소하는 현장에서 추가 오더를 가져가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매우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경쟁력이라는 것은 남들도 쉽게 할 수 있는 영역에서는 절대 발휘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남들이 아예 하지 못하는 장인의 영역으로 가라는 말도 절대 아닙니다. 나의 기술이 어떤 시장에서 어떻게 사용해야 효과적으로 먹히는지를 항상 생각을 하고 사업을 하셔야 됩니다. 저 역시 누구보다 유리를 많이 닦았다고 자부할 수 있지만 유리창 청소 오더만 받은 것은 생각보다 비율이 높지 않습니다. 하지만 모든 청소 범위에는 대부분이 유리창 청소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세상에 유리를 못 닦는 청소업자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하지만 유리를 잘 닦는 청소업자들도 생각보다 많이 없습니다. 별거 아닌 것이 별거가 될 수 있고 고객에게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우리에겐 아무렇지 않은 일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기술이고 기술을 가진 사람이 기공입니다. 기공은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만들어집니다. 제가 하는 교육은 유리 닦는 기술로 돈을 벌 수 있다고 감히 말씀드리지 못합니다.
어차피 청소를 제대로 하실 거면 유리부터 바닥, 하물며 손걸레질을 하는 것까지 전부 능통하게 숙달되어야 합니다. 배우지 않더라도 눈치가 있는 사람이라면 수년 혹은 수개월의 시간 안에 빠르게 터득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교육은 이러한 시간을 당겨줍니다. 그래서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것은 몇 년 동안 터득한 좋은 습관들을 처음부터 알려드려서 여러분들의 시간을 당겨드리는 것입니다. 저 역시 아직까지 수없이 배우고 정보를 교류하고 또 질문합니다. 그렇다고 수백만 원에 호가하는 터무니없는 교육을 찾아다니지 마세요. 현재 저와 많은 강사진들이 국내에서 최저가의 양질의 교육을 보험클레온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적자 산업에서 언제까지 교육이 유지될 수 있을지 솔직히 저도 장담하지 못하겠습니다. 몇 번이나 더 진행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나올 수 있을 때 얼굴 뵙고 인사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